알리메가세일 게이밍키보드 추천. 최대 육십일 퍼센트 할인. 최대 육십일 퍼센트 할인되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게임에서 더 나은 경험을 추구하신다면 지금 소개할 제품이 그 해답이 될 것입니다. Redragon Horus K 육백십팔 기계식 무선 키보드는 최신 기술과 스타일이 결합된 제품입니다. 알지비 조명과 함께 블루투스 오 점 영 등 다양한 연결 모드를 탑재하여 여러분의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. 게임뿐만 아니라 프로그래밍과 타이핑에서도 큰 만족을 주는 이 키보드는 사용자의 후기가 이를 증명합니다. 안정적인 블루투스 연결과 매력적인 백라이트는 많은 사용자들이 두 번째 제품을 구매하게 만드는 요인입니다. 이 특별한 혜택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매하여 최고의 사용자 경험을 누려보세요. 최대 오십이 퍼센트 할인으로 만나볼 수 있는 Keychron K 투 에이치 무선 게임용 키보드는 게임의 판도를 바꿀 혁신적인 선택입니다. 게임 중 느린 반응 속도로 인해 답답함을 느끼셨다면 이 제품이 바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. Keychron K 투 에이치이는 빠르고 정확한 입력을 제공하여 최상의 게임 경험을 만들어줍니다. 칠십오 퍼센트 레이아웃 덕분에 가장 효율적인 키 배치를 제공하여 편리함을 극대화했으며 알지비 백라이트 기능은 더 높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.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키보드의 타건 소리와 재질이 매우 고급스러우며 타이핑 시 빠르고 명확하게 작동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지금 이 기회를 통해 Keychron K 투 에이치이를 만나보세요. 최고의 게이밍 환경을 원하는 여러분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으로 만나볼 수 있는 AULA F 백팔 프로 무선 블루투스 hot swap 게임 키보드를 소개합니다. 게임 중 케이블에 걸려 답답했던 경험 있으셨죠? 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 제품은 무선 블루투스 기능을 탑재하여 자유롭게 이동하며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또한 hot swap 가능한 스위치를 통해 자신만의 맞춤형 키감을 쉽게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AULA F 백팔 프로는 다양한 색상의 백라이트와 피비티 소재의 키캡이 더해져 시각적으로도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무선 기능 덕분에 게임 플레이가 훨씬 자유로워졌다고 하며 hot swap 기능이 키감을 세밀하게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가로 최상의 게임 환경을 직접 경험해보세요. 최고의 퍼포먼스를 위한 선택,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.